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가족이 최근에 이탈리아에서 한국으로 고국 방문을 했습니다. 가서 자가격리도 열심히 하고 또 정말 많은 레밀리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왔는데요. 한국에서 찍었던 영상이 정말 많아가지고 지금 이탈리아에서도 꾸준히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많은 레밀리 분들께서 저희 가족의 이탈리아 일상생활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국 일정을 올리면서 중간중간에 가뭄에 비오듯 이탈리아 일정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저 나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과연 어떤 영상을 올려야 우리 레밀리 분들께서 재밌어 하실까? 저희가 이번에 한국에서 특히 자가격리할 때 정말 많은 레밀리 분들의 사랑을 받았어요. 그 중에서 이 마스크, 마스크를 정말 많이 <laughs> 받았는데 제가 한국에서 한번 이 마스크를 이탈리아 갔을 때 언박싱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레밀리 구독자님들한테 받은 이 귀한 마스크들을 언박싱 해보고 후기를 남겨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이 시국에 해외에 나오셔야 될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꿀팁이 될 텐데, 최근 날짜 기준으로 한국에서 케이에프 마스크는 일 인 총 백오십 개를 가져오실 수 있으세요. 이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나중에 한국에서 이탈리아로 올 때 인천공항에서 찍었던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인데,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를 하나하나 전부 다 셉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열 개씩 묶어서 공항에서 이거를 세시는 분이 굉장히 쉽게 세셨는데 거의 웬만한 거는 하나하나 다 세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인 기준 백오십 개가 초과되지 않도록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백오십 개도 해외 체류 기간에 따라서 더 적어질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일단 이거를 제가 지금 여기 확 부어버릴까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가족 다섯 명이라 칠백오십 개까지 맥시멈으로 가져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칠백오십 개가 케이에프 관련된 것만 칠백오십 개가 있고, 수량 제한이 없는 국내산 dental 마스크까지 포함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천 개 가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거를 재밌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여기에 촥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거워. 갈게요, 여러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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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데? 와, 와, 여러분 막상 펼쳐놓고 보니까 정말 이번에 저희 가족이 고국 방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 이 큰 책상에 지금 꽉 찰 정도로 마스크를 많이 선물 받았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 이렇게 많은 마스크를 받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이 자리를 비롯해서 다시 한번 저희 가족의 이번 고국 방문을 환영해 주신 모든 레밀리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밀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어떤 종류의 마스크들이 있는지 알아볼 예정인데요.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몇 개 낯익는 그런 마스크들이 있어요. 그 자가격리 때 저희 가족이 한국 이태원 숙소에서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 기간에 있을 때 그때 보내주신 마스크들은 제가 진짜 잊지 않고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런 귀한 케이에프 마스크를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셔서 그때 아마 한국에 있을 때 제가 이태원에서 한 번 더 언박싱 영상을 했을 거예요. 물론 이제 규모가 이렇게 엄청나진 않았지만 그때 한국 마스크를 처음 경험하고 와, 진짜 신세계 경험이다 하면서 영상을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너무 행복한 게 진짜 보면은 전부 다 국산이에요. Made in Korea. 한국을 그냥 그대로 옮겨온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dental 같은 거는 그 제한 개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dental도 제가 알기로 이탈리아에서 파는 것보다 한국에서 파는 게 더 퀄리티가 좋다고 해서 dental도 주신 거 다 가져왔고, 저희가 이 많은 마스크들 중에서 사온 거는 케이에프 구십사 이백 개 요렇게 생긴 거, 요거 이백 개 외에는 나머지는 다 감사하게도 <laughs> 레밀리 분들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하나씩 보면요, 이게 되게 가벼운 일회용 마스크도 있고 되게 쓰기 좋은 대형 마스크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황사 마스크, 저도 황사 마스크라 그래서 이게 코로나 같은 것도 막아줄 수 있나 알아봤는데 여기 황사 마스크 초미세먼지 차단 이게 있으면은 황사 마스크도 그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게 케이에프 구십사라 요것도 저희가 챙겨왔고, 한국의 좋은 마스크 브랜드가 너무 다양해서 제가 어떤 걸 쓰시라고 권해드리긴 굉장히 애매한데 해외로 가지고 나오실 때는 이렇게 저희처럼 묶음으로 가져오시면은 비교적 좀 친절한 그런 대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갖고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하나씩 세시는 분이 저희께 이렇게 열 개씩 또는 스무 개씩 묶여 있는 걸 보고 아, 이분들은 정말 정리를 잘 하셨구나, 양심적으로 잘 가져가시는구나, 이런 뉘앙스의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방 다섯 개 중에서 하나하나 다 세보시다가 세 개 정도만 세고 그리고 보내주시고 그럴 정도로 굉장히 좀 대우를 받았는데 이렇게 묶음으로 가져오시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묶음도 이렇게 마스크 하나에 한 통에 다섯 개씩 들어있는 거는 네 묶음만 해도 스무 개니까 이런 거는 네 개씩 또는 두 개씩 묶어서 오시는 게 굉장히 큰 꿀팁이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가 되게 좋더라고요. 와, 정말 제가 여기는 이렇게 편지도 직접 쓰셔가지고 저희 주셨는데 제가 이거를 다 받으면서 예, 너무 <laughs> 너무 감사했는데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면으로 된 거를 이제 레밀리 분들 중 한 분께서 이거를 직접 손빨래 하셔가지고 갖다 주셨는데, 이런 거는 비말 마스크니까 딱히 뭐 케이에프 마스크처럼 제한을 하진 않았어요. 그냥 이것도 갖고 오실 수 있을 만큼 갖고 오시면 되는 것 같고, 좀 빨리 진행해 볼게요. 여기 보면 dental, dental 있고, 요게 이제 저희가 사온 거니까 이 친구들은 제외를 하고, 보면은 퓨어 커버 보건용 마스크 이런 것도 다 카운트를 하는 그런 마스크입니다. 이걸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써보려고 그랬는데 종류가 생각보다 다양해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에어실드라고 쓰여 있지만 방역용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써있기 때문에 이것도 카운트를 하니까 이런 것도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케이에프 구십사가 구십사 퍼센트 이상 차단한다는 뜻이고 케이에프 팔십은 팔십 퍼센트 정도 차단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케이에프 팔십이 그나마 비교적 숨쉬기 편한데 이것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죠. 예. 와, 근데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다 써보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와, 여러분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이걸 다 펼쳐놓고 보니까 제가 오늘 다 껴보고 후기를 남겨드릴 수 있을 만큼의 숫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 마스크들을 해외로 갖고 오실 때 가장 궁금해 하실 법한 내용 중 하나인 바로 요 마스크를 갖고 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포장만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예, 되게 좋아 보이지는 않잖아요. 이 검정색 황사 마스크를 보내주셨는데 이게 이래봬도 케이에프 구십사입니다. 이러면은 이것도 카운트 하시는 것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마스크를 백오십 개 이내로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포장이 다른 이런 마스크들에 비해서 짱짱하지 않더라도 이런 것도 절대 봐주지 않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와, 그나저나 이렇게 많은 마스크를 제가 지금 <laughs> 딱 보는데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왜냐면은 하, 이거를 레밀리 분들이 분명히 보내주시기 전에 이것저것 써보시고 그분들이 어, 굉장히 좋았더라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거를 보내주셨을 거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아, 너무 감사드리고, 와, 정말 저희 가족이 이번에 고국 방문했을 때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사랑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마스크 후기 영상을 <laughs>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마스크 자랑 영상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뭐 제 자랑보다는 저는 우리 레밀리 분들을 자랑하고 싶어요. 정말 우리 레밀리 분들 덕분에 저희 가족이 무사히 한국 일정을 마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귀한 선물들을 많이 받아서 정말 너무 기쁘고, 이런 거 외에도 정말 많은 음식이랑 반찬, 또 생활용품, 심지어 자가격리 해제할 때 한국 가기 하루 전, 그리고 한국 가는 날 케이크까지 <laughs> 선물 받았는데, 차근차근 나중에 영상이 올라오겠지만 한국을 떠나서 이탈리아 와 있는 지금 이탈리아 로마에서 제가 다시 한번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탈리아 로마에서 이렇게 마스크 언박싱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이게 약간 한국에 다녀오니까 후유증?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빨리빨리 진행되고 뭐 웬만한 것들은 다 배달시킬 수 있고 굉장히 편리함에 익숙해져 있다가 다시 유럽, 그 중에서도 이탈리아에 와서 조금 벌써부터 불편한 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탈리아를 너무 좋아하고 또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이탈리아의 좋은 점들을 자랑할 수 있는, 자랑해야 되는 가이드다 보니까 앞으로도 더욱더 이탈리아의 좋은 모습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저희 가족은 또 위에서 제가 하는 말을 듣고 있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되게 영상이 좀 부자연스러운데 양해를 부탁드리고, 지금 이탈리아를 비롯해서 한국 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시국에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우리 레밀리 분들 더욱더 건강하시고 지혜롭게 이 시국을 이겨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